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필라델피아 대 시카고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필라델피아는 직전 시카고와의 경기에서 92-105 패배를 기록했다. 엠비드의 공백으로 인해 스몰 라인업으로 나섰지만 최근 타이트한 일정으로 인해 선수들이 지쳐 있었고 결국 슛감 난조, 득점력을 보여주지 못하며 패배를 기록하고 말았다. 그리고 오늘 시카고를 다시 만나게 되는데 엠비드는 복귀, 멜튼은 결장한다. 시카고는 직전 필라델피아와의 경기에서 105-92 승리를 기록했다. 라빈, 부세비치, 크레익이 결장했지만 페이스를 잘 만들어냈고 데로잔, 화이트의 슛감이 좋았었다. 또한 드러먼드도 포스트에서 15득점 23리바를 기록하며 활약을 펼쳐주었다는 점 역시 고무적으로 볼만했다. 결과가 좋긴 했지만 이날 상대 필라의 일정이 타이트한 상황이었고 최근 3점의 힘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 그리고 오늘 필라를 다시 만나게 되는데 부세비치, 라빈, 크레익은 결장한다. 리턴 매치를 치르는 두 팀. 올 시즌 두 번의 맞대결에서 시카고가 전승을 기록한 바 있었지만 오늘 경기는 필라델피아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 현재 시카고에는 부세비치, 라빈, 크레익의 공백이 있는 상황. 그렇다면 필라가 트랜지션 강점을 보여주면서 드러먼드의 효용을 충분히 낮출 수 있을 것 같다. 직전 맞대결 당시 필라는 타이트한 일정으로 인해 선수단의 슛감, 컨디션이 좋지 않았었지만 오늘은 2일간 휴식을 취했고 엠비드도 복귀할 예정이니 오늘 경기 승리는 필라가 승리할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금일 두 번째 경기 뉴올리언즈 대 브루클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뉴올은 직전 레이커스와의 경기에서 129-109 승리를 기록했다. 이날 선수단 슛감이 너무나도 좋았었다. 맥컬럼, 잉그램, 허브 존스, 알바라도가 제 몫을 다했고 특히 알바라도가 르브론을 상대로 경쟁력을 잘 보여주었고 자이온도 26득점을 기록하며 맹활약을 펼쳐주었다는 점 역시 고무적으로 볼만했다. 그리고 오늘 브루클린을 만나게 되는데 트레이 머피 3세는 DTD에 올랐다. 브루클린은 직전 OKC와의 경기에서 108-124 패배를 기록했다. 전반까지 상대와 대등한 경기를 펼쳤지만 후반 들어 밀리고 말았고 결국 패배를 기록하고 말았다. 상대 공격이 너무나도 원활하게 되었던 탓도 있었지만 브루클린의 수비는 분명 문제가 있었다. 또한 최근 경기들에서 3점 수비가 되지 않고 있다는 점도 아쉬운 부분. 그리고 오늘 뉴올을 만나게 되는데 시몬스, 로니워커 4세는 결장한다. 최근 경기들에서 뉴올의 수비력이 상당히 좋다. 또한 지더라도 쉽게 지지 않는 저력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
반면 브루클린은 최근 수비력 난조를 보이고 있는 상황. 또한 3점의 수비, 공격 모두 원활하지 않은 상황. 이런 점만 보더라도 최근 흐름이 좋고 오늘 홈경기를 치르는 뉴올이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 금일 세 번째 경기 오클라호마 대 보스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OKC는 직전 브루클린과의 경기에서 124-108 승리를 기록했다. 후반 시작할 때까지만 해도 상대와 접전을 펼쳤는데 이후 수비력이 좋았고 공격도 원활하게 이어지면서 승리를 기록할 수 있었다. 선발진 모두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고 있고 또 최근 경기들에서 실점 억제가 잘 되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볼만한 부분. 그리고 오늘 보스턴을 만나게 된다. 보스턴은 직전 세난과의 경기에서 134-101 승리를 기록했다. 할러데이의 공백이 있긴 했지만 팀 조직력이 좋았고 상대가 약체 세난이었던 만큼 그의 공백 여파는 전혀 느껴지지 않았다. 선발, 벤치 할 것 없이 모두 좋은 경기력을 선보였고 최근 경기들에서 득점력을 잘 보여주고 있다는 점 역시 고무적인 부분. 그리고 오늘 OKC를 만나게 된다. 시즌 첫 맞대결이 펼쳐지게 되는데 승리는 보스턴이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물론 올 시즌 OKC의 홈그렌이 가세했고 홈에서 72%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다는 점은 무시할 수 없는 부분. 다만 지난 시즌 보스턴전에서 활약을 펼쳐준 기디와 도트가 올 시즌 다소 기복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홈그렌도 포르징기스를 상대로 얼마나 활약을 펼쳐줄지는 의문인 상황. 이런 점들을 감안해본다면 오늘 경기 승리는 보스턴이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금일 네 번째 경기 멤피스 대 샌안토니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멤피스는 직전 세크와의 경기에서 92-123 패배를 기록했다. 이날 선수단 전반의 컨디션이 좋지 못해 보였다. 모란트, JJJ, 밤바가 제 몫을 해주지 못했다는 점이 제일 아쉬웠던 부분. 다만 로즈, 콘차, 캐너드가 복귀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했던 부분. 그리고 오늘 세난을 만나게 되는데 알다마, 클락은 결장한다. 세난은 직전 보스턴과의 경기에서 101-134 패배를 기록했다. 켈든 존슨, 잭 콜린스의 공백이 있었고 선수들의 슛감이 좋지 못하기도 했다. 웸반야마, 베셀 정도만이 제 몫을 다해주었고 전반적인 리바운드 경쟁에서도 밀렸다는 점 역시 아쉬운 부분이었다. 그리고 오늘 멤피스를 만나게 되는데 콜린스는 결장한다. 멤피스 선수단은 직전 경기에서 컨디션 난조를 보이고 말았다.
다만 오늘 경기는 하루 휴식을 취한 뒤의 경기이기 때문에 선수들의 컨디션 회복은 어느 정도 되었으리라 생각된다. 그렇다면 오늘 경기 승리는 멤피스가 기록할 것으로 보이는데 지난 맞대결 당시 멤피스는 모란트, 아담스, 클락, 캐너드, 스마트 등이 공백이 있었음에도 승리를 거둔 바 있었다. 그런데 현재 멤피스 부상자원들은 대부분 복귀한 상황. 그렇다면 오늘 멤피스는 지난 맞대결들보다 득점력을 더 잘 보여줄 수 있을 것이고 승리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금일 다섯 번째 경기 골든스테이트 대 올랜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GS는 직전 댈러스와의 경기에서 122-132 패배를 기록했다. 이날 커리, CP3 탐슨이 동시에 출격했지만 효과가 좋지는 않았고 쿠밍가를 제외하면 활동량 강점을 보여준 선수도 없었다. 또한 탐슨의 슛감이 좋지 않았다는 점도 아쉬웠던 부분. 그리고 오늘 올랜도를 만나게 되는데 디그리는 결장한다. 올랜도는 직전 피닉스와의 경기에서 107-112 패배를 기록했다. 벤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며 경기 막판까지 접전을 만들어냈지만 백코트에서 콜 앤서니를 제외한 자원들의 활약이 다소 부족했고 결국 패배를 기록하고 말았다. 그리고 오늘 GS를 만나게 되는데 펄츠, 아이삭, 잉글스는 DTD에 올랐다. 시즌 첫 맞대결이 펼쳐지게 되는데 승리는 GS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물론 최근 GS의 흐름이 딱히 좋지는 않지만 최근 경기들에서 올랜도 백코트진이 꾸준한 활약을 펼쳐주지 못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해본다면 이 부분에서의 우위는 GS가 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올랜도는 올 시즌 원정에서의 득점력이 좋지 않기도 한 만큼 오늘 경기는 GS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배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